아. 안녕하세요. 네, 오늘 포나, 폰아재 라이브 방송을 맡은 사회를 맡은 시청자 티비연대 안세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다들 잘 보이시나요? 네. 네, 오늘 또 저희가 단순히 그냥 방송이 아니라 라이브 방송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어, 떨리기도 하고 긴장되기도 하고 다소 또 설레기도 하는데 여러분들도 또 똑같겠죠? 어, 오늘 아무쪼록 어, 귀한 우리 또 방송 잘 참석해 주시고 많이 응원도 해주시고요.
다들 잘 보이시나요?
또 보시다가 혹시라도 궁금한 점 있으면 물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또 저희가 단순히 방송이 아니라 라이브 방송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혹시 조금 중복 음을 드리긴 하죠.
어, 떨리기도
네, 어, 지금 조율하고 있습니다. 네, 그쵸. 네, 언제든 물어보셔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즉석에서라도 아니면 늦더라도 어, 빠르게 답변 드릴 테니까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방송은 또 저 혼자 하는 게 아니죠. 바로 옆에 또 누군가가 계시죠. 네, 누굴까요? 네, 여러분 다 아시는 분입니다. 언제나 핸드폰의 달인 박준호 팀장님과 함께 합니다. 그러면 우리 자기소개부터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유신의 통신생활 박준호 팀장이라고 합니다. 어, 당사는 어, 삼십여 개의 대리점과 이십여 개의 도매,
네, 지금 처음이셔가지고 굉장히 떨리는 느낌 보이죠? 이게 뭐예요? 라이브 방송의 묘미입니다. 굉장히 또 많은 응원과 또 관심이 주셔야 잘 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네, 또 막 응원 받고 있는데, 네.
네, 다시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천천히 하시면 됩니다. 네.
예, 안녕하세요. 누구보다 휴대폰에 진심인 통신생활 박준호 팀장이라고 합니다. 어, 당사는 삼십여 개의 대리점과 이십여 개의 판매점을 보유하고 있는, 어, 소도매 판매, 휴대폰 판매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튜브에서 폰아재라는 개인 채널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 많은 정보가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박수 한번 드려야 될 것 같죠? 네, 박수를 다 함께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확실하게 피알을 또 해주셨는데요. 지금 보이시는 이미지와 함께 되게 잘 피알 해주신 만큼 굉장히 뭐예요? 네, 믿음직스럽습니다. 어, 지금은 또 본격적으로 어, 라이브 방송을 하려고 합니다. 그럼 팀장님 오늘 또 주제가 있을 거잖아요. 혹시 주제가 또 어떻게 될까요?
어, 오늘은 저희가 큐 앤 에이를 한번 준비해 보았습니다. 보통 때 휴대폰에 궁금한 사항이 있으셨으면 언제든지 질문 주시면 저희가 성심성의껏 대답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어, 큐 앤 에이로 가져왔죠. 어, 휴대폰에 대한 큐 앤 에이가 사실은 잘 없거든요. 그러니까 그만큼 되게 좋은 꿀팁이 방출되어질 예정이 있기 때문에 또 많은 참석 부탁드리고, 또 그러기 전에 사실 저희가 그냥 넘어가긴 좀 그렇죠. 네, 팀장님의 센스를 또 확인을 해봐야 될 텐데 어떻게 좀 확인을 해볼 거냐? 바로 어, 넌센스입니다. 혹시 넌센스에 대해서 조금 강하실까요, 혹시?
어, 저는 넌센스의 넌자도 모릅니다.
아, <laughs> 정말 모르실 것 같은 느낌이긴 한데 한번 같이 질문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거는 팀장님의 센스를 확인할 수 있는 퀴즈입니다. 첫 번째 질문 가겠습니다.
네.
어, 먼저 그 견과류 중에 또 종류가 많잖아요.
네.
혹시 견과류 중에 어떤 좀 견과류를 좀 좋아하실까요?
저는 호두를 좋아합니다.
아, 호두. 네, 아까는 뭐 아몬드 좋아한다고 여러 번 말씀을 강조하셨던데 지금은 또 호두라고 또 표현하셨네요.
네.
맞습니다. 아몬드 별로 안 좋아하시나요? 아, 좋아하나요?
아몬드도 좋아합니다. 네.
그렇죠. 아몬드가 또 제가 좋아하는 아몬드가 네, 죽었습니다.
예?
아몬드가 죽으면.
아몬드가 죽어요?
네. <laughs> 아몬드가 죽으면 뭘까요?
어, 일단 다이, 다이가 들어가겠죠? 죽다, 맞죠?
네. 어, 왜 다이가 들어갈까요?
다이, 아몬드?
아몬드. <laughs>
다이아몬드.
아, 굉장히 보신 것 같아요. 대본 다 보시고요. 다 연기를 막 하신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네, 그 연기의 열정에 또 제가 감동을 좀 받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맞습니다. 다 아몬드가 죽으면, 네, 다이 아몬드.
아몬드.
<laughs> 네, 다이 아몬드입니다. 그 이어서 어, 두 번째 질문 가겠습니다. 네, 어, 어부들이 굉장히 싫어하는 가수가 있어요.
네. 네. 보통 어부들은 가수들을 다 좋아하던데 가수를 싫어해요?
네, 엄청 시- 굉장히 싫어하는 가수가 있습니다.
어부들이 배를 몰잖아요.
네,
근데 고기를 낚아야 되면은 철수를 하면 되죠. 배철수?
맞습니다. 이거 무슨 굉장히 연기를 어마어마하게 잘하시는 것 같은데, 근데 너무 센스가 계속해서 지금 상승곡선을 좀 이뤄나가고 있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맞습니다. 네. 어부는 배를 싫어하니까 배를 철수하는 배철수를 가장 싫어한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럼 다음 질문 바로 이어서 넘어가겠습니다. 지금 계속 열심히 지금 하고 계시잖아요. 되게 계속 박수를 쳐주셔야 돼요, 지금. 전 굉장히 옆에서 되게 감동받고 있거든요, 제가 지금. 열심히 연기를 막 모르는 척 해보려고 되게 연기를 하시는데 너무 열성에 또 감동입니다. 어, 마지막 질문 가겠습니다. 혹시 저 오며 가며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혹시 뭐 길을 잘 좀 잃어보신 적 있을까요, 혹시?
저는 길을 잘 찾았습니다.
어, 길치는 아니시네요.
네.
어, 그쵸. 저는 어렸을 때 굉장히 좀 길을 자주 잃어버렸는데, 그때 이제 엄마 덕분에 또 길을 잘 찾아갈 수 있었습니다. 근데 엄마가, 엄마마저 뭐 길을 잃어버렸네요. 엄마가 길을 잃으면 뭘까요?
파출소 가야죠.
아, 예. <laughs> 가야죠. 가긴 가야죠. 네. 뭘까요?
엄마를 또 영어로 해야 될까요? 맘마? 맘마는 영어가 아닌데, 그렇죠?
예. 뭘까요? 힌트를 좀 드릴까요?
길을 잃는다.
예, 길을 잃는 자가 누굴까?
미아, 미아가 되겠죠.
네.
맘마미아?
맞습니다. <laughs> 아니, 지금, 어, 네, 맘마미아.
죄송합니다.
네, 맞습니다. 지금 팀장님의 어떤 센스가요, 백 점 만점에 네, 백 점이 되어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엄청난 노력으로 이렇게 된 것 같은데, 아무쪼록, 아, 너무 또 멋있네요.
네.
네, 어떻게, 어떠셨나요? 좀 몸이 좀 풀어주셨나요?
어, 입이 좀 풀렸습니다. 네.
그쵸. 몸도 풀리고 이도 이도 풀렸는데 이제 본격적으로 폰아재 라이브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바로 질문 들어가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어, 이건요, 저도 굉장히 궁금했었던 부분이고, 어, 또 상대 우리 구독자분들도 궁금했던 질문인데, 휴대폰을 살 때 어, 인터넷에서 사야 할지 아니면 매장에서 사야 할지 굉장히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네.
어떻게 좀 생각하실까요?
다, 다 단장, 단, 장단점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온라인 같은 경우는 일단 뭐 오프라인 매장처럼 뭐 큰 매장이 필요가 없습니다.
음,
그러면 임대료 부분에서 절감이 됩니다.
음,
그리고 어, 일반 판매점이나 대리점처럼 그만큼 인건, 그 인건 비용도 절감이 되겠죠. 그리고 이제 기타 유지 비용도 절감이 됩니다. 그럼 삼박자가 다 절감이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전부 휴대폰 할인 혜택으로 넣어드린다고 하면은 당연히 어, 온라인이 오프라인 매장을 이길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허나 이제 보통 이제 내, 내가 핸드폰을 저렴하게 샀다고 가정을 하고 어, 다음 달에 청구서를 탁 열었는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비싸게 어, 샀다라는 느낌을 받았을 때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 전화를 하겠죠, 그 업체에.
음.
그런데 그 전화를 했을 때에 그 업체가 사라지고 없어요. 그러면은 누구한테 하소연을 해야 될까요?
네, 그쵸.
음. 그렇게 되면은 이제 하소연할 때도 없고, 어, 이런 일이 잘 일어나진 않지만은 그렇다고 안 일어나라는 법은 없습니다.
음.
보통 사건 사고에 빈번히 일어나는 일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뭔가 매장에서 구매하냐 아니면 온라인 매장에서도 구매할 수 있냐, 서로 장단점이 있는 것 같은데 그걸 잘 정리정돈 해주신 것 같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도요, 어, 잘 상황해보시고요, 파악해보시고 매장이냐 아니면 온라인 매장인지 어, 잘 기억하셨다가 편하신 방법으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어, 오프라인 매장도 제가 설명을 한번 드리고 싶은데, 네, 오프라인 매장 같은 경우면, 어, 보통 이제 일 대일 대면으로 해서 이제 휴대폰을 구매를 하는 거잖아요.
어, 네네네네.
그렇기 때문에 그만큼 믿음직스럽고, 이제 사후 관리도 이제 다 잘 되기 때문에 보통 오프라인 매장에서 이제 구매를 하시는 걸 제가 조금 더 추천을 드리고 싶고요. 어, 예전처럼 이제 온라인이 절대적으로 싼 건 아니에요. 오프라인 매장도 이제 저렴하게 판매를 하는 매장들이 어, 제법 많기 때문에 한번 발품 파, 파셔가지고 그렇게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럼 사실 오프라인 매장이 굉장히 굉장히 좋다 이렇게 추천을 좀 받았는데 어떻게 좋은지 안 좋은지 어떻게 좀 확인을 해볼 수 있을까요?
네.
그 매장이.
어, 일단은 구매 후기. 이제 온라인 같은 경우는 이제 구매 후기를 잘 보시고요.
음. 음.
그리고 이제 사업자 등록증, 이런 걸 다 잘 확인을 해보시고 매장이 있는지 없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그렇게 구매를 하시는 것을 저는 추- 적극 추천을 드리고 있고, 그렇게 이제 자신이 없다고 가정을 하면은 최대한 오프라인 매장에서 가격을 많이 알아본 다음에 어 이제 거기에서 가격 비교를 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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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쉽게 말하면은 가격 비교를 하고 그 중에서 제일 싼 매장으로 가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음. 아, 너무 좋은 꿀팁을 또 방출해 주신 것 같습니다.
네.
네, 아무쪼록 편하신 방법대로 오프라인 매장이냐 온라인 매장이냐 뭐 실제 매장인지 잘 확인하셔가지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럼 이어서 두 번째 질문 가겠습니다. 어, 두 번째 질문은요. 제가 최근에 또 핸드폰을 사기까지 정말 고민, 고민, 고민했던 또 질문이 될 것 같은데 아이폰이 좋을지 아니면 갤럭시가 좋을지 너무 궁금합니다.
어, 요 부분은 어, 아빠가 좋냐, 엄마가 좋냐, 요 질문이거든요.
아, 어, <laughs> 네.
네. 갤럭시 같은 경우는 이제 백 배 줌이 됩니다. 갤럭시 기준으로 했을 때 이제 백 배 줌이 가능하고 파일, 파일이라든지 이제 사진 관리가 되게 용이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일 위 이제 기업이 삼성이 아니겠습니까? 그 에이에스도 일 등입니다.
그쵸.
맞죠?
음.
어, 그리고 방수 기능, 방진 기능이 다 됩니다. 그 아이폰이 안 되는 기능이 하나가 있어요. 제일, 제일 좋은 기능인데 통화 녹음 기능이 됩니다. 어, 삼성페이도 되죠.
아, 네, <laughs> 네, 네.
예, 아까 좀 말씀드렸죠. 예, 그것도 되고, 그리고 우리나라 표준 규격인 C형 충전기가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음, 어,
네. 일단은 기타 등등. 그리고 이제 뭐 디자인 같은 경우면 이제 가로로 열리는 것도 있고 세로로 열리는 것도 있고 이제 바식으로 되는 이제 디자인이 여러 가지 이제 디자인이 많습니다.
네,
고객님 니즈에 맞게 이제 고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어, 아이폰 같은 경우는 이제 다들 아실 거예요. 이제 독자적으로 고급진 디자인.
음,
네. 그리고 어, 되게 보안이 잘 되어 있는 앱스토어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성분들이 되게 좋아하죠, 아이폰을.
네.
맞죠? 사진이 셀카가 그만큼 잘 나온다고 합니다.
오,
그렇기 때문에 여성분들한테 특히 인기가 좋더라고요, 아이폰이.
네, 어, 네.
예, 기타 등등입니다. 예.
아, 뭐 저도 사실 핸드폰 바꿀 때 아이폰이냐 갤럭시냐 사이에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어요. 지금도 사실 이제 아이폰과 거의 비슷한 게 어, 갤럭시의 Z 플립 나왔잖아요.
네.
디자인도 너무 이쁘더라고요. 아이폰 못지않게 이쁜 디자인 때문에 어떤 게 더 맞을지 종류가 너무 많다 보니까 어떻게 골라야 될지 되게 고민이 많이 되었거든요.
네.
어떻게 좀 골라봐야 될까요, 그때는?
내가 디자인으로 가야 되냐, 아니면은 내가 기능적으로 가야 되냐, 일단 그거를 잘 확인을 해보시고 내가 맞는 게 뭐가 있느냐, 요것을, 요거를 잘 생각을 해보신 다음에 구매를 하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음,
내가 필요로 하는 거가 무엇이냐.
아,
예,
어, 네. 그럼 핸드폰 바꿀 때 필요로 한 부분을 기점으로 해가지고 바꿔보시는 것을 추천을 하니까 함께 그렇게 좀 생각해서 핸드폰 구매하시면 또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 너무 감사합니다.
맞습니다.
그럼 쉬어가는 타임으로요. 핸드폰에 관련된 질문 한번 드리겠습니다.
또 있어요? 네.
네, 핸드폰. 네, 아까는 넌센스였고요. 지금은 핸드폰 관련된 또 질문을 또 해볼까 합니다. 어, 시청자분들도 함께 맞춰주신다면요. 어, 저희가 한번 확인해서 소정의 상품 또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굉장히 쉬워요. 다 이제 아실 내용이기 때문에 네, 쉽게, 아, 쉽게 알겠습니다.
쉽게 내주세요. 네.
제가 쉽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모르면은 쪽팔리잖아요.
네, 그래서 <laughs> 그럼 쉽게 이어서 바로 질문 가겠습니다.
네.
어, 휴대전화의 여러 컴퓨터 지원 기능을 추가한 지능형 단말기로 응용 소프트웨어 설치가 자유로운 것이 특징입니다. 사실상 휴대전화 기능을 탑재한 포터블 컴퓨터라고 보면 될 정도로 오늘날 피씨나 티비, 라디오 등의 모든 기능을 합쳐놓은 기능, 기계인데 그 기계는 무엇일까요?
여러분들이 들고 다니는 스마트폰입니다.
아, 네.
네. <laughs>
영혼이 좀 있으시죠?
네, 에이아이입니다.
<laughs> 네, 여러분, 에이아이. 맞습니다. 스마트폰입니다. 네, 맞습니다. 와, 어떻게 또, 어떻게, 어떤 거에 그걸 캐치하셨어요? 그 스마트폰이란 답을.
일단 뭐 다들 뭐 들고 다니는 거고, 이제 뭐 피씨하고 모바일하고 다 연동이 된다.
네.
이렇게 하면은 스마트폰밖에 없다고 생각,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 맞네요. 네, 맞습니다.
예.
스마트폰 정답입니다. 그럼 지- 이어서 질문, 어, 두 번째 질문 가겠습니다. 네, 소비자가 휴대폰을 스스로 마련할 수 있게 보장한 제도로 대형마트나 가전 매장, 온라인 쇼핑몰 등에서도 공기계 구입 후 원하는 통신사에서 개통하여 사용하는 방식입니다. 그게 약정 기간이 없어서 통화 패턴에 맞는 통신사와 요금을 선택할 수 있어서 월 통신 요금을 줄일 수 있는 장점은 있지만 통신사 보조금을 받을 수 없고 구입할 수 없는 휴, 구입할 수 있는 휴대폰의 종류가 한정적이라는 단점이 있는 이 제도는 무엇일까요?
어, 요거는 이제 자급제입니다.
네.
음, 삼성 같은 경우는 삼성 디지털 프라자, 그리고 온라인에서 구매가 가능하시고요.
네. 음.
그리고 애플 같은 경우는 프리스비라고 해가지고 이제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어, 너무 믿음직스러워가지고 제가 바로 뭐 구매를 해야 될 것 같은 <laughs> 구매를 해도 될 것 같은 느낌이 막 듭니다.
네.
네, 너무 감사합니다. 자급제 맞습니다. 그럼 이어서 질문 삼 가겠습니다.
네.
네, 마지막 질문이죠.
네.
이게 딱 맞춰주는 순간 그냥 팀장님의 어떤 센스와 모든 거는 이제 물론 상, 네, 상승 곡선이 될 겁니다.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네.
마지막 질문 가겠습니다. 범용 가입자 식별 모듈의 약자로서 어, 집적 회로 침을 내장한 엄지손톱 크기의 카드를 말합니다. 뭘까요?
요즘 핸드폰에 다 들어가죠. 칠천칠백 원이 들어가는 겁니다.
오, 오.
유심카드. 예.
가격까지 확실하게 칠천칠백 원 들어간 유심카드 맞습니다.
네.
그럼 유심카드가 그 유심칩을 다른 공기계에 끼워 핸드폰 기기를 바꾸는 건 무엇일까요?
유심기변이라고 합니다. 네.
그런, 와, 너무 잘 맞추셔가지고 당연히 알아야 되는 부분일까, 이런 부분들이?
아, 요거는 휴대폰에 종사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아시는 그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아, 네, 모를 수가 없다.
네.
어, 네, 좋습니다. 너무 깔끔하고 시원하게 또 모든 질문 잘 맞춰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이어서 바로 세 번째 질문 가겠습니다. <laughs> 힘드시죠, 막.
아유, 아닙니다.
예.
아, 전 행복합니다.
예. 네, 그쵸.
네.
또 지금 다 맞춰주셨기 때문에 거의 상승 곡선을 이뤄나가고 있, 있기 때문에 또 세 번째 질문 이어서 진행하겠습니다.
네.
이것도 굉장히 살짝 고민이 되어지는 부분이에요.
네.
저 핸드폰 구매할 때 항상 고민하는데 이게 공시지원과 선택 약정 중에서 휴대폰 구매 시 어떤 것이 더 유리한지 그게 좀 궁금하거든요.
네.
네.
음, 요거를 제가 정리를 간단하게 한번 해드려 볼게요.
네.
이제 공시지원 같은 경우면 이제 이 년 약정으로 해서 특정 요금제를 육 개월을 유지하는 조건으로 핸드폰 단말기 대금을 일시적으로 할인 혜택을 드리는 판매 방식을 공시지원이라고 합니다.
음, 네.
그리고 선택약정 같은 경우는 단말기 할인 혜택을 못 받는 대신에 요금 할인 혜택으로 매월 이십오 퍼센트씩 할인 혜택을 보는 판매 방식을 선택약정이라고 합니다. 자, 여기서 갤럭시 같은 경우면 공시지원 금액이 많이 커요. 다른 타 모델들에 비해서 한 사십만 원 내지 오십만 원 정도의 어, 지원 금액이 나온다고 가정을 하면은 공시지원으로 구매를 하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 있고요.
음, 음,
어, 아이폰 같은 경우면 많아봤자 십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 정도의 보조금을 받을 수가 있어요.
음,
그렇게 되면은 선택약정으로 매월 요금 할인 혜택으로 이십오 퍼센트씩 할인 혜택 받는 방법으로 선택을 하시는 것이 고객님한테 유리합니다.
네.
예.
어, 그러면 뭐 약정 기간 내에 할인받을 수 있는 금액을 고려해가지고 이렇게 사용을 하자, 또 구매를 하자라는 건데, 그럼 공시지원이랑 선택 약정의 차이가 좀 많이 나는 편일까요?
네. 어, 모델마다 거의 천차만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고객님들이 구매를 하시는 시점, 그리고 이제, 어, 판매, 그, 그 출시일, 이제, 어, 따라서 이제 그 공시지원이 천, 이제 차이가 많이 나는 거기 때문에 판매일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제 비교를 해보신 다음에 구매를 하시는 것을 적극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음. 어, 그래서 저는 사- 개인적으로 선택 약정이 되게 좋다라고만 들어왔어가지고 이때까지 선택 약정으로만 좀 이렇게 구매를 한 것 같거든요.
네. 네. 지금 모델을 어떤 모델을 쓰고 계세요?
지금 아이폰을 좀 쓰고 있거든요.
어, 아이폰이면 선택약정 되게 잘하셨어요.
잘 샀네요, 그럼 제가.
예, 맞아요. 예.
다행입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네네.
어, 아이폰 선택 약정이고 웬만해서 이게 갤럭시는 공시 지원이 낫다 이런 편이고 또 상황에 따라 또 다를 수 있기 때문에 휴대폰 구매 시 양쪽 다 따져보면서 사용 이제 써보시면 또 구매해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거 추가 좀 말씀을 드립니다.
네, 맞습니다.
자, 그럼 이제 또 마지막 어, 질문입니다.
네.
마지막 질문. 이거 사실 저도 이게 언제부턴가 이게 바뀌어져가지고 저도 좀 애매모호하더라고요. 이 질문이.
네.
이게 어떤 질문이냐면 휴대폰 구매할 때 반드시 신분증 원본이 있어야 하는지. 어, 그 요즘에 계속 신분증 달라고 하는데 그게 맞는 건지 좀 궁금합니다.
정답은 yes입니다.
어,
네.
예전 같은 경우면 이제 복사본이나 이제 이제 사진 파일로 이제 개통이 가능했거든요. 핸드폰 매장 가셔가지고 이제 내 핸드폰 개통해도 이러면 개통이 가능했는데, 요걸로 해가지고 사건 사고가 많이 터졌어요. 명의도용이라고 해서 이제 사건 사고가 많이 나서 이천십육 년 십이월부터 이제 스캐너 제도가 우리나라 법안으로 채택이 되었어요.
음, 음,
그래서 오프라인 매장에서는 당연히 이제 신분증이 무조건 필요로 합니다.
어,
단 온라인 같은 경우면 어 이제 신청서를 약식으로 이제 대체를 하실 수가 있고 본인 인증 절차만 걸쳐서 핸드폰을 개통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이제 온라인 매장에서 이제 온라인 상담을 하다가 이제 매장으로 이제 유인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는 신분증이 필요로 할 수도 있습니다.
어,
하지만 이제 신청서를 약식으로 다 적고 어, 개인 인증도 다 땄는데 갑자기 저 판매점에서 내 신분증이 필요로 하니까 신분증 좀 보내달라 이렇게 되면은 절대 보내주시면 안 됩니다.
음.
어, 그렇게 되면은 이제 명의도용의 위험에 노출이 될 수가 있습니다. 주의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맞아요. 핸드폰, 이제 핸드폰 바꿀 때 신분증 원본이 굉장히 바로 필요할 수 있지만 혹시라도 온라인 매장에, 매장에서 갑자기 뜬금없이 신분증 달라라고 했었을 때는 명의도용으로 좀 조심해야 된다는 부분 참고하셔서 아, 분실하지 않도록 또 신분증 추가로 분실하지 않도록 주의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어, 지금까지 핸드폰 구매 시 평소에 궁금하셨던 부분 알아봤는데 사실 전 제가 좀 개인적으로 궁금한 부분이 있거든요.
네.
어, 그게 뭐냐면 어, 아무 어떻게 해도 사실은 싼 게 좋잖아요.
네.
그 어떻게 싼 곳을 갈 수 있는가? 싸게 사는 방법이 무엇일지.
제일 좋은 방법이 발품 파는 거죠.
네. 아, 발품 파는 법.
네. 아니면은 인터넷으로 만약에 구매를 하겠다 하면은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요 업체가 있는지 없는지, 그리고, 어, 리뷰가 좋은지 안 좋은지를 일단은 파악을 하시고요.
음, 네.
어, 그리고 여러 한 매장만 가시지 마시고 한 네, 네 군데, 다섯 군데 정도는 무조건 알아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음. 어, 결국에는 좋은 핸드폰을 싸게 살 수 있는 방법은 어찌됐든 간, 어, 또.
네. 아, 또 있습니다. 통신생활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맞습니다. <laughs> 네, 맞아요.
일오둘둘 일칠팔사.
나중에 이제 뭐 핸드폰을 좀 띄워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통신생활로 연락 주신다고 하면 싸게 좋은 물품을 또 좋은 핸드폰을 살 수 있다고 하니까요.
네.
또 이것까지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연락 좀 한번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네.
네, 핸드폰 좀, 예, 핸드폰 좀 바꿔야 될 때가 한 이, 삼 년 뒤에 올 것 같긴 하거든요.
언제든 연락 주십시오. 음. 아,
아, 네. <laughs> 알겠습니다.
열심히 일하고 있겠습니다.
네. 네, 어떠셨나요, 구독자 여러분들? 네, 어, 다들 또 좋은 계속 이제 업로드가 되어지고 있는데, 어, 이 지금 이 어떤 영상을 통하여서 많은 도움이 됐기를 좀 부탁드리고, 어, 궁금한 내용들 댓글로 달아주신다고 하면요, 저희가, 어, 답변 혹은 방송을 통해서 궁금증을 확실하게 풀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떻게 혹시 팀장님 혹시 오늘 좀 방송 어떠셨을까요?
아, 첫 부분에 제가 실수를 해서 너무 죄송합니다. 오늘 제가 첫날이라 보니까 너무 떨려서, 어, 그런데 다음번에 제가 또 나올 일이 있으면은 그때는 한번 더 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네.
그리고 엠씨분이 너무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저는 좀 편안하게 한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항상 영혼이 없으셔가지고 제가 맞는지 아닌지 진짜 진심인가요, 이게?
어, 어, 진심입니다.
오, 네, 알겠습니다.
예, 표정이 좀 변화가 없어가지고.
네.
예,
<laughs> 아, 주위 사람 다 거짓말이라고 하긴 하는데 제, 저는 그래도 믿어보겠습니다.
네, 주의, 네, 믿어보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어, 오늘 또 폰아재 핸드폰의 달인 박 팀장님을 모시고 휴대폰 구매 시 어떻게 하면 좋을지 이것저것 알아봤습니다. 다들 휴대폰 구매에 관심이 많으실 텐데요. 폰아재 채널에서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확실하게 해결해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 폰아재 채널 많은 관심과 사랑, 구독과 좋아요도 <laughs> 부탁드리겠습니다.
눌러주세요.
그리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방송 때까지 안녕히 계시고요. 어, 다음에 뵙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봬요. 네, 제발.
제발.